나는야 세균맨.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인간의 몸속에 살지. 오늘은 누구를 괴롭혀볼까? 아, 한수다! 야, 다들 어서 따라와. 아, 배고파. 오늘은 한수 입속에서 이빨을 갉아먹어야겠다. 평소에 초콜릿이랑 사탕을 많이 먹으니 먹을 게 많을 거야. 맛있는 이빨, 이빨. 엄마, 이가 너무 아파요.
어머, 충치가 생겼네. 치과에 가야겠다. 이 닦기 싫어하더니 이렇게 됐구나. 충치를 예방하려면 단 음식을 줄이고 양치질을 올바르게 해야 해요.
얘들아, 저기 주한이가 있는데 다 같이 목에서 미끄럼틀 타자. 야호! 야호! 아차!
어, 독감에 걸린 모양이구나. 어서 병원에 다녀오렴. 독감에 안 걸리려면 물을 자주 마시고 예방주사도 맞아야 해요.
주연이는 어떻게 골려주지? 그렇지! 몸에 붙어서 가렵게 만들자! 간질, 간질, 간질! 주연아, 몸이 왜 빨개졌어? 가려워서 긁었거든. 왜 가려워? 목욕을 안 해서 그래? 아니, 피부병 때문이야.
피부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새로 산 옷은 세탁해서 입고 목욕 후에는 로션을 충분히 발라야 해요. 더 이상 다른 친구들이 피해 입지 않도록 얼른 세균을 잡아야겠어요.
으아, 이게 뭐야? 우리는 단지 우리가 살기 좋은 곳에 간 것뿐이라고! 살려줘!